최근 먹거리 물가가 고공행진을 하고 있다는 뉴스 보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한우의 경우 오히려 물가 안정에 기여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코로나십구 이후 한우 소비가 늘면서 쇠고기값이 오르긴 했지만 농가가 그만큼 공급을 늘리면서 가격 상승 요인을 억제한 겁니다. 김하은 기자가 전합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가정 내 한우 소비가 증가하며 가격이 올랐지만 전체적인 물가 상승률에 비하면 오히려 한우가 물가 안정에 기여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국 한우협회 한우정책연구소에 따르면 올해 유월 생활물가지수는 전년 동월 대비 삼 퍼센트 상승한 가운데 한우 등심 소비자 가격은 만 백칠십 원으로 전년 동월 대비 일 점 육 퍼센트 상승하는 데 그쳤습니다. 돼지고기와 닭고기 등 다른 축종과 비교해봐도 한우고기 상승률은 높지 않았습니다. 같은 기간 돼지고기 삼겹살은 백 그램 기준 전년 동월 대비 육 점 팔 퍼센트 올랐고 닭고기는 일 킬로그램 기준 오 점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수입 쇠고기 상승률과 비교해봐도 현저히 낮은 수준이었습니다. 올 상반기 기준 냉장 수입 쇠고기 일 킬로그램당 수입 단가는 전년 동기 대비 미국산이 십일 점 삼 퍼센트, 호주산은 십육 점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한편 올 유월 한우 도매 가격은 일 킬로그램당 이만 팔백삼십일 원으로 전년 동월에 만 구천오백삼 원 대비 육 점 팔 퍼센트 오르는 데 그쳤습니다. 이에 대해 전문가들은 농가들의 안정적인 공급이 한우 가격 안정을 뒷받침해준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최근 삼 년 보니까 상반기 동안에 잡히는 도축 두수를 보니까 매년 만두씩 늘었더라는 거죠. 지금 코로나 때문에 한우에 대한 소비가 많이 늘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제 안정적인 공급이 안 되었더라면은 한우 가격은 엄청 많이 올라갔겠죠.
실제 최근 삼 년간 상반기 한우 도축 마릿수를 보면 이천십구 년 삼십오만 팔천 마리, 이천이십 년 삼십육만 구천 마리, 이천이십일 년 삼십칠만 구천 마리로 매년 도축 마릿수가 일만 마리씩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농가들이 안정적인 생산 기반을 확보하며 가격 상승 요인을 어느 정도 억제시킨 겁니다. 또 최근 수입 곡물 가격이 크게 인상되며 사료값이 올라 농가 생산비가 늘어난 것을 감안해도 한우값 상승률은 높지 않은 수준입니다. 다만 전문가들은 도축 마릿수가 늘고 사료값 상승으로 농가 부담이 커지는 상황에서 지금과 같은 한우 소비 증가 추세가 계속되지 않는다면 농가 수익 악화로 이어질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이 공급 두수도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증가 추세하고 수요 감소 추세가 맞물리면은 가격이 하락하게 되겠죠. 이 사료 가격이 비싸게 되면은 이제 농가는 이제 생산비가 많이 들어갔으니까 그 수익을 보기 힘들겠죠.
한편 전국 한우협회는 최근 사료값 인상으로 인한 농가 생산비 부담에 우려를 표하며 정부의 사료 안정기금 설치 등 농가 경영 안정을 위한 특단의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엠비에스 김하은입니다.